안녕하세요, 데미코리아입니다. 이번 영상은 토이록션 염모제 팔 레벨 FlB 플롯 베이지를 사용하여 다양한 베이스에서 어떻게 표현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모델, 가발을 활용하여 컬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부터 버진, 엘티, 탈색 일 회, 탈색 삼 회 이렇게 가발을 사 분할로 나눠서 베이스 차이를 두었습니다. 이제 토이록션의 팔 레벨 플롯 베이지로 전체 동일하게 컬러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방치 시간은 각 산화제에 맞게 육 점 영 산화제는 삼십 분, 삼 점 영 산화제는 이십 분 받습니다. 결과를 보실까요? 짠! 네 가지 베이스의 토이록션 에프엘비를 동일하게 도포했을 때 색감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버진 베이스에서는 붉은 느낌이 강하지 않아 웨딩 염색에도 잘 어울리는 부드러운 베이지 브라운으로 표현되었습니다. 엘티 베이스에서는 애쉬한 느낌과 모래빛이 어우러진 화사하고 부드러운 밀크 브라운 컬러로 완성되었습니다. 탈색 일 회 베이스에서는 은은한 매트빛이 돋보이는 고급스러운 샌드 베이지로 표현되었습니다. 탈색 삼 회 베이스에서는 따뜻함과 차가움이 균형 있게 어우러진 세련된 헤이즐 베이지로 연출되었습니다. 이 중 플롯 베이지의 색감이 가장 잘 표현되는 베스트 베이스는 탈색 삼 회 베이스입니다. Brownish 라인은 브라운의 그레이와 베이지 질감을 더해 보다 부드럽고 차분한 컬러의 뉘앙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. 플롯 베이지는 매트빛이 함유된 베이지 컬러로 동양인 특유의 붉은빛을 억제하여 차가운 베이지의 뉘앙스와 베이지 특유의 따스한 뉘앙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. 그중 FlB 플롯 베이지는 매트빛이 많은 베이지 컬러로 차갑고 차분하면서도 부드러운 분위기의 컬러입니다. 플롯 베이지는 어떠한 컬러와도 잘 어우러진다는 것이 특징으로 다양하게 믹스해서 활용하면 메인 컬러의 부드러운 반사빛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팔 레벨의 플롯 베이지로 다양한 베이스에서 연출해보았는데 선생님들은 어떤 베이스에서 연출된 컬러가 마음에 드시나요? 다음 컬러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